네, 안녕하세요. 대단하십니다. 네, 저도 참 대단하죠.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이렇게 기적적인 무대 인사를 멋지게 마무리할 수 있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의부장 연기한 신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배우분들, 베테랑 배우분들 뜨거운 박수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황정민입니다. 마지막까지 이렇게 마지막 무대 인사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마지막 유종의 미를 잘 거둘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에 한 달 남짓 무대 인사가 너무 즐거웠고 행복했습니다. 네, 너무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앞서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개봉한 지 이제 한 달이 좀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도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300회 조금 넘는 무대 인사하면서 저희 배우들 진짜 많이 행복했고요. 너무 감사했고 힐링도 많이 얻었습니다. 저희는 충분히 행복했으니까 오늘 여러분들 저희들보다 훨씬 더 행복하시고 남은 2004년 마무리 잘하시고 늘 건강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형사를 연기한 김철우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진짜 좀 전까지만 해도 너무 졸렸는데요. 여기 들어오자마자 정말 이 좋은 에너지를 받으니까 잠이 확 깨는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정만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는 동안에 분식하고요. 다들 햄버거들을 먹었어요. 그랬더니 우리 해인 군도 20분 잤나? 자고 잘 늘어져 있다가 왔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또 올라오는 길에 또 정신이 바짝 드네요. 네. 고맙습니다. 와, 9월, 10월이 정말 저희들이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정말 두 달 동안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방으로 이제 부산, 대구, 대전, 광주까지 돌아다니면서 서울에서 지방으로 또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또 서울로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인사를 함께 나누고 이래서 너무나 감개무량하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감사드리고요. 행복했고 지금도 뭐 너무나 너무나 행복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좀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좀 행복하게 신나게 즐겁게 마무리, 올 한 해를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선우를 연기한 정해인입니다. 아, 꿈꾸는 것 같네요, 지금. 버스에서 오면서 잠깐 졸았는데, 그 햄버거 하나 먹었다고 완전히 무슨 마취총 맞은 것처럼 지금도 약간 꿈꾸는 것 같아요. 이렇게 행복한 꿈이 있을까요? 너무 감사드리고 관객분들 덕분에 진짜 2024년 그리고 9월, 10월 진짜 너무너무 행복하게 보냈습니다. 큰 선물 받아서 어떻게 이거를 보답해 드릴까 고민 많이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있을 또 언제 저희가 또 어떻게 만날지 모르겠지만 또 만나면 반갑게 서로 인사해요. <laughs> 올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몸도 마음도 다치지 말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반갑게 인사해요. 네, 우리 진짜 해주신 응원 잊지 않고 열심히 해서 또 인사드릴 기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선물 드릴게요.
중학교 1학년, 중학교 1학년. 중학교 1학년이에요. 아니, 찍어, 찍어. 내가 찍어줄게. 저 둘이 있어. 미나 옆으로 갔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열하네. 야, 황정민 오빠 해. 미나야, 울지 마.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와, 대박.
대장정의 막을 내릴 때가 이렇게 다 아니네요. 고맙습니다. 아, 정말 정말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요새 이제 한 2달 가까이 이제 되니까 이제 그런 얼굴을 보고 있는 분이 잊으신 분들도 있고 보고 갔던 분들도 있고 그래서 참 묘하네요. 예, 기분이 묘하네요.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다음 작품으로 또 뵙겠습니다. 금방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해인 오빠 맞지? 해인 오빠 맞나? 여기 오빠들도 봐봐. 잘생겼다, 저거 보니까. 사진 한번 찍어달라 그래, 민아. 나 사인 받을 거야. 사인 해달라 그래, 사인. 사진 찍어달라 그래. 황정민. 봤어, 저기 아직도 있어. 무슨 역할 맡으신 거죠? 그 경찰.
정해인 장난 아니다.
용진에서 볼을 잡은 나 자신이 너무 대단해.
진짜 인품 장난 아니다.
내가 한 바퀴만 더 돌아줘요.
욕심이야, 미나야.
나 인스타 올릴 거야.
야, 운다.
너무 잘생겼어. 저게 있지 보이지 나 찍지 마.
어. 야, 미치겠다, 진짜. 장난 아니다.
와, 볼이 너무 보들보들해.
어머, 그걸 왜 만졌어, 씨.
이게 하는데 옆에서 다른 분들이 와! 볼 잡았는데 다른 분들이
야, 인정 미쳤다. 야, 인품 장난 아니다.
내가 말했잖아, 니랑 오면 부담감 쩐다.
난리 났네, 해인 오빠.
한 바퀴만 더 제발.
욕심이다.
내 쿠키 어떡해.